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9월 19일 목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1순위가 9월 20일, 일반 공급 2순위는 9월 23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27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9월 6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김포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으며 전매 제한은 6개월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이 적용을 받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김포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김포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되는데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며 전체 공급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중도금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1억 초과부터 10억 원 이하는 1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각각 7만 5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저축 점수가 배우자 입주저축이 합산이 되는데 최대 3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의 점수가 주어지는데 입주저축 총 만점이 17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특별공급 같은 경우 배우자 혼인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을 보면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6개월 이상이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김포 경기 같은 경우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김포시 북변동 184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4층, 지상 최고 35층으로 총 29개 동 3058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2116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으로 999세대, 일반 공급으로 1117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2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50 타입 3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9,300만원, 확장비 880, 총 분양가 4억 180에 나왔습니다. 59A 타입 11층에서 20층이 분양가격이 5억 2,930만원, 분양가격이 높은 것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확장비는 1,310만원, 총 분양가 5억 4,240에 나왔습니다. 59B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3,930에 59C타입 보겠습니다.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3,460, 확장비 1,310, 총 분양가 5억 4,770에 나왔습니다. 59D타입 31층 이상을 보면 총 분양금액이 5억 4,450만원. 76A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 6억 2,440, 확장비 1,530, 총 분양가 6억 3,970에 나왔습니다. 76B타입 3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 6억 3,620, 확장비 1,540, 총 분양가 6억 5,160에 나왔습니다. 76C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총 분양금액 6억 4,610만원에 나왔습니다. 84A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 6억 8,930, 확장비 1,640, 총 분양가 7억 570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총 분양가 7억 1,020만원에 나왔습니다.
84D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 6억 9,390, 확장비 1,630, 총 분양가 7억 1,020만원에 나왔습니다. 90A타입 5층을 보면 분양가격 7억 510만원, 확장비 1,640, 총 분양가 7억 2,150에 나왔습니다. 90B타입 3층을 보면 분양가 6억 8,630, 확장비 1,640, 총 분양가 7억 270에 나왔습니다. 103A타입 21층에서 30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8억 7,170만원, 확장비 1,940, 총 분양가 8억 9,110만원에 나왔습니다. 103B타입 4층을 보면 분양가격 8억 4,210, 확장비 1,940, 총 분양가 8억 6,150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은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